제15대 광해군 일기 조선왕조실록. 선조는 아들이 14명이나 되었지만 정비, 의인왕후 박씨의 소생은 없었다. 그녀가 왕비에 책봉된 이후 줄곧 병석에 누워있었기 때문이다. 별수 없이 서자들 중에서 세자를 선택해야 했는데 서자가 너무 많아 이 또한 쉬운 문제는 아니었다. 선조는 자신이 방계 혈통으로 왕위에 올랐다는 사실이 무척 부담스러웠던지 정비 의인왕후가 와병 중이라 더 이상 적자를 볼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세자 책봉을 계속해서 미루고 있었다. 하지만 선조의 나이가 40세를 넘기자 대신들은 더 이상 세자 책봉을 미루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을 내놓기 시작했다. 혹여라도 선조가 미처 세자를 결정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불시에 죽는다면 조정이 혼란에 휩싸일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다. 이 문제를 가장 먼저 내놓은 사람은 좌의정 정철이었다. 1591년 좌의정 정철은 우의정 유성룡, 영의정 이산해, 대사헌 이해수, 부제학 이성중 등과 함께 세자 책봉 문제를 놓고 심각한 논의를 벌였다. 그리고 논의 결과 광해군을 세자로 옹립하기로 결정하고 선조에게 주청을 올리기로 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음모가 진행되었다. 서인의 거두 정철을 궁지로 몰기 위해 동인의 중심 인물인 이산해는 은밀히 계략을 짜고 있었다. 이산해는 선조가 인빈 김씨의 소생인 신성군을 총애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인빈을 찾아가 정철이 광해군을 세자로 옹위하려고 한다는 말을 전했다. 그리고 광해군을 세자로 옹위한 뒤 인빈과 신성군을 모함하여 죽일 계략을 짜고 있다는 말도 덧붙였다. 이 말을 듣고 인빈은 당장 선조에게 달려가 정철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모략을 꾸미고 있다고 말했다. 인빈을 총애하고 있던 선조는 이 말을 듣고 심하게 분개하며 정철을 벼르고 있었다.
그러나 이런 내막을 알지 못한 정철은 경연장에서 선조에게 광해군을 세자로 세울 것을 주청했다가 선조의 진노로 그만 화를 당하고 만다. 이때 동인인 유성룡과 이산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서인인 이해수, 이성중 등만 정철이 주청에 가세했다가 강등되어 외직으로 쫓겨났다. 그 후 세자 책봉 문제는 거론되지 못하다가 임진왜란이 일어나 분조 비상사태에 즈음하여 임시로 조정을 분리하는 일 해야 될 상황에 처해서야 비로소 광해군을 세자에 책봉하게 된다. 이때 선조의 총애를 받던 신성군은 이미 병사하고 없었고 임해군은 성격이 포악하고 임금의 자질이 없다는 이유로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세자 책봉 대상에서 제외된 상태였다. 하지만 이것으로 세자 책봉 문제가 일단락된 것은 아니었다. 세자를 책봉하면 명나라에 보고를 해야 했으며 명에서 고명이 내려와야 정식으로 세자로 확정되는 것이 상례였다. 그런데 전란 중인 1594년 선조가 윤근수를 명에 파견하여 세자 책봉을 주청했지만 명은 장자 임해군이 있다는 이유로 이를 거절했다. 때문에 광해군은 비록 왕으로부터 세자로 선임되긴 했지만 그때까지도 불안정한 처지였다. 그럼에도 광해군은 분조의 소임을 다하여 조야의 명망을 얻게 되었으며 명의 고명 여하에 관계없이 모든 대신들은 그를 세자로 받들었다. 하지만 전란이 끝나고 1602년 인목왕후가 선조의 계비가 되면서 광해군의 입지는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했다. 설상가상으로 1606년 인목왕후가 영창대군을 낳자 상황은 더욱 악화일로로 치달았다. 선조가 그렇게도 염원하던 적자가 태어난 것이다. 선조는 적자로 하여금 왕위를 계승시키려는 생각을 가지고 그 기미를 보이기 시작했다.
상황이 이쯤 되자 대신들은 암암리에 영창대군 지지파와 광해군 지지파로 분리되고 말았다. 영창대군을 지지하는 소북파는 광해군이 서자에다 차남인 까닭에 명나라의 고명도 받지 못했다면서 광해군을 세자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였다. 그러나 1608년 선조는 병이 악화되어 사경을 헤매는 지경에 처하자 현실적인 판단에 근거해 광해군에게 선위 교서를 내린다. 그런데 선위 교서를 받은 영의정 유영경은 이를 공포하지 않고 자기 집에 감춰버린다. 그리하여 왕의 계승의 결정권은 인목 대비에게 넘어가게 된다. 유영경은 인목 대비에게 영창대군을 즉위시키고 수렴 청정할 것을 종용하지만 인목 대비는 현실성이 없다고 판단, 언문 교지를 내려 광해군을 즉위시킨다. 제위를 향한 기나긴 여정이 끝난 것이다. 이때가 1608년 2월 2일로 광해군의 나이 34세였다. 우여곡절 끝에 비로소 왕으로 등극한 광해군은 외적으로는 실리적 외교론을 폈고 내적으로는 왕권 강화를 통해 민생을 안정시키고 당쟁을 종식시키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명분론에 입각한 서인들의 음모를 미연에 방지하지 못하고 결국 폐위되어 폭군으로 기억되고 마는 비운의 왕이 된다. 왕으로 등극한 광해군은 우선 조정의 기풍을 바로잡고 임진왜란으로 파탄 지경에 이른 국가 재정을 회복하는 데 전력을 기울였다. 초당파적인 입지를 굳히고 있던 남인의 이원익을 영의정으로 등용시키고 전란 중에 타버린 궁궐을 창건, 개수하여 왕실의 위엄을 살렸으며 대동법을 실시하여 민생을 구제하려 했다. 하지만 왕권 안정 과정에서 피바람이 일기 시작한다. 그는 즉위하자마자 우선 왕위 계승 과정에서 계략을 부린 유영경을 유배시켜 죽이는 한편 왕위 건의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왕권을 위협하던 동복형 임해군도 유배시켜 죽인다.
또 선조의 적자인 영창대군을 죽이고 계모, 인목 대비를 서궁, 덕수궁에 유폐시키기에 이른다. 하지만 광해군은 민생 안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기도 하였다. 광해군은 등극하자마자 1608년 선혜청을 설치하고 경기도에 대동법을 실시함으로써 민간의 세금 구조를 일원화시키고 세무 부담을 줄여주었다. 또 선조 말에 시역한 창덕궁을 즉위년인 1608년에 준공하고 1619년 경덕궁 또는 경희궁, 1621년에는 인경궁을 중건하였다. 이 과정에서 인력을 무리하게 동원하는 일이 생기기도 해 민간의 원성을 사기도 했지만 당시 상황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이 무렵 동북아의 국제 정세도 급변하고 있었다. 만주에서 여진족의 세력이 커져 후금을 건국하자 그에 대비하여 대포를 주조하고 국방을 강화하는 한편 명나라의 원병 요청에 따라 강홍립에게 1만 군사를 주어 응하게 했다. 그러나 부차 싸움에서 명나라가 후금에 패하자 적당히 싸우는 채 하다가 후금의 투항에 누르하치와 화해를 맺도록 하는 능란한 양면 외교 솜씨를 보였다. 강홍립의 투항은 사실 광해군의 책략이었다. 즉 명나라에 대해서는 겉으로만 협력하는 채 하면서 꼬투리를 잡히지 않았고 후금에 대해서는 명의 강요에 의해서 출병했을 뿐 그들과의 우호를 다지겠다는 양면의 계책을 폈던 것이다. 이러한 광해군의 실리 외교론은 일본과의 관계에서도 그대로 적용되었다. 1609년 일본과 송사 약조를 체결하고 임진왜란 후 중단되었던 대일 외교를 재개하였으며 1617년 오윤겸 등을 회답사로 일본에 파견하기도 했다. 이로써 임진왜란 이후 악화되었던 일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 광해군의 실리적 정치관은 도성을 옮기는 계획으로도 이어졌다.
당시 일반에는 이씨 왕조의 기운이 다해 정씨 왕조가 들어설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었고 이는 민심을 동요시키는 주된 요인이 되었다. 그는 민간에 널리 유포된 정씨 왕조설을 일소하고 임진왜란의 악몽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도성을 파주의 교하로 옮길 것을 결정했다. 광해군이 새로운 도읍지를 교하로 설정한 것은 철저한 실리주의적 판단에 따른 것이었다. 교하는 위치적으로 볼 때 임진강을 끼고 있어 물 사정에 어려움이 없고 대평야로 둘러싸여 있어 식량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곳이었다. 또한 중국과의 해상 교통이 가능한 지역이어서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기에도 적당했다. 군사적으로 보아도 한성보다 안전한 위치였다. 즉 한성보다 지리적으로 북쪽에 있어 일본의 위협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고 임진강이 가로막고 있어 중국의 침략을 방어하기에 제격이었다. 또한 주위에 산이 낮아 산성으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었다. 하지만 이러한 천도 계획은 명의 원군을 파병하는 문제를 비롯한 다른 현안에 밀려 연기되다가 결국 시행되지 못하고 축성 작업에 동원된 백성들의 원성만 높아지는 결과를 낳았다. 그러나 광해군의 이 천도 계획은 당시의 상황으로서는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주는 아주 기발한 착상이었다. 한편 이 시대에 허균의 홍길동전, 허준의 동의보감 등이 나와 문학과 의학 부분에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었다. 1616년에는 류큐로부터 담배가 수입되기도 했다. 하지만 광해군의 이런 실리적이고 과단성 있는 정책은 인조 반정으로 중단되고 말았다. 그의 15년 재위 기간 동안 정권을 장악한 것은 대북파였다. 대북파는 정권 유지를 위해 많은 정적을 제거했는데 이 때문에 그들에게 희생된 사람들과 서인들은 광해군 정권을 전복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마침내 1623년 김유, 이귀, 김자점 등의 사대주의자들과 능창군의 형 능양군이 군사를 이끌고 창덕궁으로 진격하기에 이른다. 마침내 반정에 성공한 이들은 대북파를 제거하고 광해군을 폐위시킨다.
그들의 반정 명분은 광해군이 사대를 거부하고 계모, 인목 대비를 유폐했다는 것이었다. 조선의 사관들은 광해군을 폭정을 일삼은 폭군으로 기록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인조 반정에 성공한 사대주의적 명분론자들이 자신들의 반란을 합리한 측면이 강하다. 오히려 광해군은 대명 사대주의자들에 밀려 자신의 실리적 외교론과 현실 감각에 바탕을 둔 정치 이론을 완전히 꽃피우지도 못한 채 밀려난 불행한 왕이었다. 인조 반정의 명분은 두 가지였다. 첫째는 명에 대한 의리를 저버리고 대명 사대를 하지 않았다는 것과, 둘째는 선조의 적자 영창대군을 죽이고 계모, 인목 대비를 유폐시켜 형제를 죽이고 불효를 저질렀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들이 내건 이 같은 명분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다. 그것은 우선 이들이 중국의 흐름에 둔감해 시대적 대세를 읽지 못했다는 점이다. 당시 명은 이미 기울고 있는 나라였고 청은 일어서는 나라였다. 광해군은 이 점을 읽어내고 중립 외교 노선을 걸었지만 이들은 계속해서 대명 사대주의의 길을 걸어 결국 뒷날 청에게 왕이 무릎을 꿇고 군신 관계를 맺는 대치욕을 겪게 된다. 다음으로 광해군이 영창대군을 비롯해 능창군, 인목대비 등의 왕권 위협 세력들을 제거한 것을 폭정으로 몰아간 부분이다. 폭정이란 원래 집권층에게 행사된 정치적 행위를 일컫는 것이 아니라 민생을 위협하는 폭력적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다. 그런데 사실 광해군은 일부 왕권 위협 세력을 제거하긴 했으나 민간을 위협하고 학대하는 정사를 편 일은 거의 없다. 그는 오히려 민생 구제에 주력하여 민생 경제를 일으키는 데 전력을 쏟은 왕이었다. 조선 정치사를 볼 때 이른바 성군 내지는 명군으로 일컬어지는 왕들 역시 자신의 정적 세력 제거에는 조금도 틈을 보이지 않았다.
대표적인 사람이 태종과 세조였다. 그러나 광해군은 이들의 행적에 비하면 극악스럽다고 말할 수도 없었다. 그는 오히려 인목 대비를 죽여야 한다는 대북 세력의 강력한 주장을 물리치고 자신의 판단으로 인목 대비를 살려놓기도 했고 영창대군을 죽이는 것도 반대한 인물이었다. 따라서 인조 반정은 그야말로 반란에 불과한 사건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인조 반정을 주도한 인물들은 한결같이 사대주의자 내지는 광해군에게 개인적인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그렇다. 이는 그들의 반정이 순수한 구국 의지의 발로라기보다는 개인적 원한에서 비롯되었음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다. 혹자는 인조 반정을 중종 반정과 대등한 관계로 설정하기도 하는데 이 또한 잘못된 생각이다. 왜냐하면 연산군이 철저한 폭군이었던 것에 비해 광해군은 일부 사대주의자들과 단지 정치적 이념을 달리한 현실적인 왕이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중종은 반정 세력의 추대를 받은 경우였지만 인조는 스스로 군사를 이끌고 반정을 주도했다. 중종 반정이라고 일컫는 사건이 연산군 폐출 사건이었다면 인조 반정은 그야말로 반정이자 역모였다고 말할 수 있다. 폐위된 후 광해군은 강화도에 안치되었다가 다시 제주도에 유배되어 18년 동안 생을 연명하다가 죽음을 맞이했다. 이 기간 동안 광해군은 아주 초연한 자세로 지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광해군이 폐위된 후 그의 가족들은 비참한 생활을 하다가 생을 마감한다. 장성한 아들과 며느리를 잃은 광해군은 1년 반쯤 뒤에 아내 유씨와도 사별하게 된다. 하지만 광해군은 초연한 자세로 유배 생활에 적응해서 그 이후로도 18년을 넘게 생을 이어간다. 조선이 완전히 청에 굴복한 뒤 그의 복위에 위협을 느낀 인조는 그를 제주도로 보내버렸다. 광해군은 제주도 땅에서도 초연한 자세로 자신의 삶을 이어갔다. 자신을 데리고 다니는 별장이 상방을 차지하고 자기는 아랫방에 거처하는 모욕을 당하면서도 묵묵히 의연한 태도를 보였다. 심부름하는 나인이 영감이라고 호칭하며 멸시해도 전혀 이에 대해 분개하지 않고 말 한마디 없이 굴욕을 참고 지냈다.
이렇듯 초연하고 관조적인 그의 태도가 생명을 오래도록 지탱시켰는지도 모른다. 또 그 긴 세월 동안 그는 다시 기회가 주어질지도 모른다는 일념으로 묵묵하게 희망을 안고 기다렸는지도 몰랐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그는 1641년 귀양생활 18년 수개월 만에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 그의 나이 67세였다. 죽기 전에 그는 자신을 어머니 공빈 김씨의 묘 발치에 묻어달라고 했다고 한다. 그래서 조정은 그의 유언에 따라 경기도 남양주의 공빈 김씨 묘 아래쪽 오른편에 그를 묻었다.